삼억 원으로 투자를 했을 때는 이제 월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요.
네.
그럼 배당률 따지면 뭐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오억 원 정도로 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은 배당 투자로 조기 은퇴에 성공한 이 황금별님 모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어, 네.
네.
어, 머니판다 시청자분들, 네, 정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 이제 뭐 미국 배당 투자를 알게 돼서 그런 배당 소득을 통해서 좀, 어, 새로운 인생을 좀 살아보고자 해서 이제 사이드 파이어족이로, 사이드 파이어족으로 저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렇게 파이어족이 되어서 은퇴를 해서 한 일 년 정도 생활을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좀 계약직 프리랜서로 이렇게 일도 맡게 되고 좀 약간, 어, 다양한 엔잡러로 살아가고 있는, 네, 황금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음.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게 이십 년 직장 생활을 했으면 사실은 좀 직장 생활에 또 꽂히기도 하잖아요.
<clears throat> 네.
그 정도 이제 연령, 저 연차가 됐으면.
음, 네, 네.
근데 또 그 사이에 또 그만둔다는 생각을 하는 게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뭐 어떤 좀 마음이셨나요?
예. 네.
예.
어, 사실 퇴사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한창 직장 생활 열심히 하고 이제 사십 대 어떻게 보면 중후반이 인생 직장에서는 가장 뭐 중요한 시기고 커리어도 많이 쌓이는, 그리고 급여나 연봉도 가장 높은, 예, 시기잖아요.
음. 음. 네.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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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근데 그렇게 치열한 시기를 살다 보니, 어, 저 제 사, 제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도 좀 부족했고, 또 이제, 어, 그렇게 정점에 올라가게 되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부딪히는 그런 뭐 예를 들면 성과에 대한 압박이라든지 주변 관계에 대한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어려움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저도 모르게 많은 그런 스트레스들이 좀 압박과 스트레스들이 누적이 돼 있었어요.
네. 음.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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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부분 많이 느끼는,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좀 다른 인생을 좀 살아봐야겠다, 이제 그런 결심을 하고, 어, 그때 이제 좀 건강도 좀 좋지 않았고, 그래서 어, 예, 그래가지고 어, 이제 은퇴 준비를 좀 해봐야겠다.
음. 음. 아, 네. 여러 가지 좀 계기가 있으셨구나. 예. 음. 음.
좀 근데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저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사실 제가 뭐 자산이 많거나 그래서 뭐 은퇴 준비를 한 건 아니었고, 이제 그런 어떤 좀 절박함 때문에 좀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한번 내 나를 위해 한번 살아봐야겠다.
음, 음, 음. 음. 네.
이제 그런 결심을 하고 제 자산을 점검하고 좀 약간 저한테 맞는 그런 투자들을 찾게 되었습니다.
네, 어. 어. 아. 네. 지금 아까 이제 스- 사이드 파이어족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파이어족도 좀 종류가 있나 봐요.
네. 네.
어, 네.
어, 예. 파이어족이, 파이어족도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파이어족에 대한 개념이 약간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뭐 일부는 또 그럴 수도 있죠.
예, 뭐 일을 안 한다.
예. 예, 예.
뭐 근데 그게 아니고, 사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뭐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일을 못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맞아요. 예. 예.
누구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삶을 포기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이 치열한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느 정도 어 생활비나 이런 것들을 마련할 수 있는 패시브 인컴, 시스템 소득을 구축해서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어 좀 자유롭고 내가 원하고 좀 적게 벌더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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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일에 매이지 않 않아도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런 일을 좀 하면서 살 수 있으면 어, 좀 더 행복하게 인생을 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욕심을 내려놓는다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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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파이어족에는 이제 뭐 정말 뭐 소득이 많아서 저절로 들어오는 인컴이 많아서 럭셔리하게 살아가고 있는 럭셔리 파이어족도 있고요.
음. 네. 음.
정말 어떤 절박하게 그냥 lean 파이어라고 하는데 린이 기대다라는 뜻이거든요, 영어로.
아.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어, 정말 거-, 아주 최소한의 생계비만 준비해놓고 은퇴한 파이어족도 있고, 예, 그리고 이 두 부류는 뭐 일을 아예 뭐 안 하는 그런 부분들이고, 뭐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파이어족이 있습니다.
아. 아. 다 다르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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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면 바리스타 파이어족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카페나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알바를 하면서 사대 보험을 해결하고 최소한의 생계비를 뭐 이렇게 벌어들이면서 살아가는 파이어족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충분히 은퇴할 수 있는 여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에 대한 만족감을 예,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코스트 파이어족이라고 하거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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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게 또 또 재미나 만족감이 또 있잖아요. 예. 아 아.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생활비를, 가족을 위한 생활비를 구축을 준비를 해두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을 좋아하는 일, 예를 들면 뭐 글쓰기를 좋아하면 뭐 원고를 기고한다거나 아니면 뭐 유튜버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직업을, 어, 부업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 저, 저 자신을 이제 사이드 파이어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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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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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사이어 파이어족이라는 게 물론 직장 때려치고 뭐 이렇게 산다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자 자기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인제 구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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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인제 경제적 자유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저도 궁금하거든요.
네.
어느 정도 돼야 인제 경제적 자유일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그 경제적 자유에 대한 기준은 다 모든 사람이 다 다를 것 같아요.
예. 음. 음.
왜냐하면 뭐 생활비나 그다음에 이제 소비 수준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뭐 취미 생활에 대한 어떤 것들, 뭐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모든 사람이 다르니까 같을 수는 없고, 보통은 이제 뭐 일 인 가구일 경우에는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이 인 가구일 경우에는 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삼 인 가구일 경우에, 아니 사 인 가구일 경우에는 뭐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뭐 우리나라 평균 그런 생활 소비, 예, 왜냐하면 사 인 가족일 경우 또 자녀 교육비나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각자 가족의 구성원 또는 이제 뭐 싱글이라면 혼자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활비 규모에 따라서 이제 그, 어, 예, 기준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쵸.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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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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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마다 예 기준이 세 생길 수 있겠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쨌든 황금별님은 그 은퇴하는 방법으로 인제 그 배당주 투자를 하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인제 그 자기의 인제 안정적인 수 흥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이 있을 텐데 배당주를 좀 스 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아, 일단 뭐 대부분 직장인들이 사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직장 다, 직장을 다니다 보면 뭐, 뭐 낮에는 평일에는 이제 뭐 근무에 지치고 또 퇴근하고 와서는 또 지치다 보니까 뭐 술자리 같은 것도 많고 회식이나 술자리도 많고 또 와서 지치면 이제 쓰러져 자기 바쁘고 또 주말에는 또 이제 또 가족이나 뭐 또 연인 있으면 데이트하고 뭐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사실 재테크나 이런 거 공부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거든요.
음. 음. 어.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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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저도 마찬가지였고 뭐 부동산 투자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부들을 예, 하게 되는데 저도 이제 그렇게만 하다가 사실 부동산이나 이런 뭐 투자 공부나 이런 것들만 하다가 어, 어느 순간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는 제가 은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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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사실 뭐 임대소득으로 소득을 얻는 방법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큰 자산이 들어가고 대부분 부채나 대출을 많이 예, 예, 규모가 크다 보니까 평생 은행의 노예로 살 것 같은 거예요.
어. 음. 그쵸. 예예. 예. 대출을 받아도 또 그 규모가 크고. 예예. 음. 음음.
그래서 어, 이제 나이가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또 은퇴를 고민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내가 가진 지금까지 뭐 직장 생활에서 모아놓은 돈, 투자, 그다음에 이런 것들 성과를 종합해서 이 자산을 가지고 약간 현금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돌려야겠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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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부채를 줄이고, 예, 그렇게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여러 가지 이제 재테크 책을 보다가 이제 어, 미국 배당 투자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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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중에서 하나를 인제 고르신 거구나. 예.
네. 그래서 뭐 사실 주식 투자도 부동산 투자처럼 되게 다양한 분야가 있거든요.
예. 음.
부동산도 뭐 예를 들면 소형 아파트 투자가 있고 오피스텔, 상가, 뭐 예를 들면 다양한 투자법이 있듯이 어 주식 투자도 뭐 성장주, 이티에프, 배당 투자 굉장히 다양한 방식이 있거든요.
음. 그쵸. 예. 음. 음 음.
그 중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매월 배당을 받는 이제 배당 소득을 받는 배당 투자가 어 저한테 맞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배당 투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아 아. 아, 그렇구나. 아무래도 뭐 전부터 뭐 배당 투자를 해 오셨던 건 아니고 인제 은퇴를 고민하시면서 배당 투자를 인제 시작하신 건데 처음에 인제 배당 투자를 했 하면서 뭐 좀 '이게 될까?'
네.
뭐 이렇게 하면서 좀 테스트도 해 보셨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이게 해 보시고 나서 '아, 괜찮겠다.' 이런 확신이 좀 들게 되셨나요?
어, 이, 제가 이제 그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서점에 가서 여러 다양한 재테크 책을 한 열다섯 권 이상, 예, 구매를 해서 그 한 달 동안 많은 책들을 읽고 그 중에 이제 미국 배당 투자에 관한 책이 있었어요.
음. 음. 어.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어, 이런, 어, 배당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때는 이제 사실 인식이 적었고 저도, 예, 그래서 처음 알게 됐는데 어, 이렇게 미국의 전통 우량 기업들에 투자를 하면 좀 안정적일 것 같고 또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하는데 어, 매월 또는 분기마다 배당을 준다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어, 월급 받고 삼월 달인가 월급을 받고 남은 이제 좀 거기서 월급에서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를 빼서 한번 이제 시작을 해봤죠.
음. 네. 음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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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아, 되게 되게 소액으로 하셨네요, 처음에는.
근데 그때 예, 처음엔 진짜 소액으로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그때는 이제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왜냐면 환전하는 법도 몰랐고, 지금이야 완전히 워낙 뭐 미국 투자 많이 하시고 원화로도 투자 많이 하시고 국내 증권사 앱을 통해서도 많이 할 수 있지만 불과 이천이십 년 정도만 해도 어, 미국 주식 투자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쵸. 예예예예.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렇게 접하면서 첫 배당금을 받아보고 아, 이런 투자 괜찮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이후부터 이제 조금씩 예, 뭐 이렇게 모아놨던 자금이나 저축액을 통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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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나의 어떤 현금을 만드는데 괜찮겠다.'
네.
이렇게 좀 확신이 드셨나 보네요.
네.
예. 그렇다면 지금 현재 그 굴리고 있는 또 배당 소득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느 정도 좀 규모라고 보면 되나요?
네.
예.
어, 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제 그 삼십만 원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첫 시작을 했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점점 어, 은퇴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제 연금이나 그다음에 이제 뭐 저축, 그 적금 같은 것들 좀, 예, 종신보험 이런 것들을 좀 해약해서 목돈을 마련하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해왔던 소형 아파트, 어, 투자했던 그런 수익들을 가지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억 원 정도를 이제 준비를 해서 은퇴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그래서 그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제 삼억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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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음. 네. 시드머니가 삼억 원이셨구나.
네.
예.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희망퇴직을 해서 오월에 이제 퇴직금을 받았거든요.
네네네.
위로금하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삼억 원 정도를 받아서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는 이제 한 오억 원 정도는 이제 미국 이티에프 중심으로 배당 투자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일억 원 정도를 예비비로 해서 항상 저는 이제 좀 왜냐면은 이제 시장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특히나 이제 어 회사를 떠나게 되면은 이제 어, 어떤 긴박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어. 어 예예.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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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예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든 자산을 투자하는 건 좀 위험하고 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현금으로 가지고 있자.
음. 네.
그래서 일억 원 정도는 오천만 원을 원화, 오천만 원을 달러로 해서 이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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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미리 좀 보유를 하고 계신 계신 거구나.
예, 그래서 현금을 보유하고 이렇게 원화는 씨엠에이에, 달러는 외알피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여기서 이제 씨엠에이로 삼 퍼센트, 외알피로 한 뭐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이율을 받는 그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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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그럼 지금 현재 오억 원 정도를 배당주에 인제 넣어 놓고 흐름을 만들고 계신데 그렇게 되면 월 어느 정도 인제 수익이 나는 건가요?
네. 네. 어, 사실 뭐 이게 어떤 포트폴리오를 설계하고 구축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천차만별이거든요.
네. 음. 음. 네.
배당주도 정말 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배당률을 배당을 주는 이티에프도 있고, 그다음에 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음.
저 또 작년부터 최근에는 뭐 연배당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슈퍼 초고배당률 이티에프들도 예, 예, 저기 나오고 있거든요.
아. 연배당률 오십 퍼센트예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세상에 절대 공짜는 없기 때문에 배당률이 높은 만큼 원금이 까일 수 있고, 어, 그런 리스크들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투자자들의 어떤 경험이나 역량, 실력에 따라서 굉장히 운용하실 수 있는 방식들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일단은 저도 처음에 시작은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연배당률이 이제 삼 퍼센트 어, 내외인 안정적인 종목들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고 나서는 이제 좀 현금 흐름에 소득이 목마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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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부터는 좀 약간 고배당 이티에프들을 좀 섞어서, 그리고 제가 지난 삼, 사 년 동안 어느 정도 투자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좀 이런 포트폴리오를 좀 다양하게 설계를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지금은 약간 좀 섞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음음음. 그러면 지금 목표로 하고 계신 어 월 현금 흐름, 내가 이 정도는 이제 가족을 아까 말씀하신 가족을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마련해 놔야겠다.
아, 아, 네.
이런 걸 좀 채우고 계신 거죠?
아. 아, 네. 어, 제가 그거를 앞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네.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어어어.
제가 그 삼억 원으로 투자를 했을 때는 이제 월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현금 흐름이 만들어졌었고요.
네. 아.
그럼 배당률 따지면 뭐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이제 오억 원 정도로 월 사백만 원 정도, 예, 한 팔 퍼센트 배당률 정도 돼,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아. <gasps> 그러니까 예. 음. 예.
그래서 그 정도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세후로. 네.
그러니까 오억 원을 투 투자하셔서 월 인제 사 사백만 원 정도는.
사백만 원 정도. 네.
근데 이게 계속 고정적인 건 아니고 뭐 주식시장 상황에 따라 좀 변동이 생기는 건가요?
네, 그 배당 이티에프들 같은 경우는 고정 배당을 주는 이티에프들도 있고, 대부분의 이티에프들은 고정 배당이 아니고 이제 월마다 배당률이 이제 변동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느 달은 뭐 예를 들면은 삼백만 원이 들어오기도 하고, 어느 달은 뭐 육백만 원, 칠백만 원이 들어오기도 해요.
아.
그래서 이제 평균적으로 예, 따졌을 때 그런 부분들이고, 그 이티에프마다 이제 월별로 발표하는 어, 배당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항상 뭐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이드 파이어족이다 보니까 다른 어떤 엔잡을 통해서 부족한 생활비를 보충을 하고, 배당금의 이제 삼분의 일 이상은 이제 재투자를 하고 삼분의 일은 달러로 또 보유를 하거든요.
평균적으로 예. 음. 음. 네네. 음. 음. 네. 아.
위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계속 예예예.
그래서 삼분의 일만 이제 생활비로 인출을 하는 전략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하면서 이제 운용을 해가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네.
네. 근데 아까 인제 그 보험 해지하셨고 그다음에 퇴직금도 사실은 여기 넣으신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퇴직금이라는 건 또 나중에 자기 노후를 위해서 보통 또 남겨 놓기도 하는데 이거를 또 배당주에 투자하는 게 좀 불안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예.
어, 사실 제가 회사를 퇴사를 하면서 뭐 예를 들면 아예 일을 안 하겠다, 파이어족으로 살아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 아니고, 일단은 몸과 마음이 좀 많이 지쳤기 때문에 좀 최소한 일, 이 년 정도는 좀 쉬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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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경력 단절이 좀 걱정도 되고, 그다음에 제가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과연 다시 재취업을 할 수 있을까?
음. 네. 예. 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도 좀 있었거든요.
그쵸. 많이 고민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에 칠십 세 이후나 예를 들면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제가 죽은 이후에 나오는 어떤 그런 금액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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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미래에 나올 그 인컴들을 어 지금 현재 투자를 해서 매월 배당을 통해서 매월 지금 현실에 충실할 수 있는 돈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약하고 이제 지금 현재 나오는 인컴들의 준비를 하는 걸로 했고, 사실 그리고 또 개인연금이나 이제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지금 나이가 사십 대의 중후반대다 보니까 보통 삼십 년 이후에 얻을 수 있는 이익이잖아요.
음. 음. 네네. 네. 음. 그쵸. 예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굳이 이걸 유지하면서 그렇게 미래를 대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인컴을 통해서 충분히 재투자를 통해서 그 수익률 이상을 만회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네. 그것도 참 요즘에 재테크하시는 분들은 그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인제 그렇게 해서 배당주를 하고 계신데 좀 종목들도 궁금해요.
네.
어떤 초기에는 어떤 걸 하셨고 또 지금은 또 어떻게 좀 달라지셨는지. 예.
어, 제가 미국 주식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이티에프란 개념도 몰랐어요.
예. 네.
사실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첫 매수한 종목은 어, 미국의 통신기업인 에이티앤티 삼십만 원으로 매수한 종목은 그거였고, 제가 삼월 달인가 매수를 했는데 사월 달에 바로 배당을, 분기 배당이다 보니까 배당을 받았었거든요.
네. 아. 네. 네네. 네. 음. 아 분기 배당. 예. 네네.
그래서 그런 배당을 경험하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저도 이제 이런 걸 모르니까 우리가 왜 주식 투자 처음 할 때, 예, 우량 기업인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예, 투자를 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그쵸. 보통은 네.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알려진 기업들. 예. 예.
그래서 저도 누구나 다 아는 기업, 미국의 기업들, 예를 들면 뭐 에이티앤티를 비롯해서 이제 코카콜라, 네, 그 다음에 존슨앤존슨, 네, 그 다음에 피앤지, 그 다음에 알트리아, 뭐 담배회사, 우리나라 케이티앤지 같은, 예, 그런, 어, 우량 기업들하고, 어, 안정적인 배당킹, 배당 황제주 종목들 위주로, 예, 투자를 했었습니다.
음. 음. 아아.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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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다가 이제, 어, 이티에프라는 개념을 알게 되고, 사실 이런 개별 종목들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배당을 주는 분기 배당주들이거든요.
음.
대부분의 종목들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 개월마다 어, 재투자를 하는 게, 어, 조금 기다리기가 지루하더라고요.
음. 어 저 텀이 텀이 좀 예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티에프를 알게 됐는데, 이티에프는 이제 매월 배당을 주는, 예, 종목들이 많아서 이티에프 쪽은.
어. 어. 아. 네네. 음.
그래서 이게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을 다닐 때는 근로소득이 발생하는 동안은 배당금을 한 푼도 사용하지 않고 인출하지 않고 모두 재투자를 했거든요.
음. 음음음.
예, 다시, 예, 다른 이티에프를 산다거나, 예, 그랬기 때문에, 어, 매월 이렇게 이티에프가 배당을 주면 그거를 이제 재투자하는 그런 재미들이 있더라고요.
음. 네. 음음음. 아.
예, 그래서 나중에는 좀 경험이 쌓이고 나서는 이런 이티에프들도 약간 좀, 어, 프로젝트식으로 목표 수량을 정해놓고 어느 수준까지 모아가겠다, 이 배당금으로, 이런 식의 저만의 나름 그런, 어, 케이피아이 목표를 정해놓고, 예, 도전해 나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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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프로젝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설계를 해가지고 이제 그런 하다 보니까 이런 동기부여도 되고 목표를 달성하는 거에 대한 만족도도 있고, 예, 그래서 저만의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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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직장을 다니셔서 케이피아이를 세우셨구나. 예. 어. 어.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배당주라는 게 쉽게 말하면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에 내가 투자를 하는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어, 사실 배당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우리가 기업이 투자 활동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이익의 이익을 가지고 어, 기업이 어떤 사업 인프라를 확장하거나 이런 재투자를 하실, 할 수도 있고 또 기업이 어, 뭐 미국 기업들은 그런 자사주 매입이 굉장히 활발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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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를 들면 연말이나 이럴 때 기업의 이익이 좀 많이 나면 이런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발행 주식수를 희석시켜서 주가를 부양시켜서 주주들에게 환원시켜주는 그런 자사주 매입도 있고 또 이제 어, 이렇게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배당을 해주는 게 이제 배당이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배당은 어떻게 보면 주주들의 당연한 권리이고 다만 이제 뭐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이 이제 계속 성장하고 인프라를 확장해 나가야 되는 기업은 사업에 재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당을 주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네.
하지만 이 기업들은 대신에 이제 그만큼 이제 시장을 확대해 가면서 어 이익을 많이 벌어들여 가지고 아니 시장을 확대해 가면서 이제 주가로 주가를 부양시켜서 주주들한테 이제 주가로 이제 보상을 해주는 거죠.
음. 음. 네네. 음. 음.
하지만 이제 뭐 우리가 다 아는 코카콜라나 이런 뭐 전통 우량 기업들은 어느 정도 이제 전 세계 시장에 다 진출을 했고 이제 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가, 갖춰져 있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뭐 매출이나 이렇게 혁신적으로 성장을 하지 못하죠.
네. 아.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이제 배당으로 예, 주게 되는 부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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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배당은 사실 제살 깎아먹기 논란이 좀 있는데 알오씨 논란이라고 합니다.
네. 음.
그걸 이제 return of capital이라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배당을 주는 만큼 이 배당락이라고 해서 그 다음날 주가에서 배당락일 당일에 예, 배당금이 빠지기 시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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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배당을 줬다고 해서 그게 좋은 건 아니죠.
아.
왜냐하면 주가에서 빠지기 시작하니까.
아. 그쵸. 예.
문제는 그렇게 배당락이 있더라도 그 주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아니면 주가가 어느 정도 조금씩은 성장해줘야 이렇게 높이 성장하지는 않지만 이제 그런 종목들을 골라낼 수 있는 이제 그게 투자자들의 어떤 경험과 노하우, 역량, 실력, 예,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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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이게 좀 필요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 뭐 배당을 많이 주는 주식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 투자자들이 신뢰가 좀 쌓이고 그런 또 배당을 받을 거라는 기대도 있으니까 또 급하게 오르진 않아도 인제 안정적으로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고도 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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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사실 이게 배당 투자만 공부를 하더라도 사실 이 배당 투자 자체가 정말 패시브하게 전통 우량 기업이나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개별 종목들이 배당을 준 연한에 따라서 배당 챔피언, 배당 귀족주, 배당 황제주 이런 식으로 예, 구- 구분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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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 년 이상 배당을 준 기업들을 배당 귀족주, 십, 이십오 년 이상 배당을 매년 늘려온 기업들을 배당 귀족주, 오, 예, 오십 년 이상 늘려온 기업들을 배당 황제주 뭐 이런 식으로 예, 구분을 합니다.
음. 아. 아 또 그 구분이 돼 있구나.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배당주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있고 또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예를 들면 안정적으로 배당을 삼 퍼센트 이하로 주면서 주가도 성장해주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covered call 전략이라고 해서 이제 콜옵션 전략을 활용해서 십 퍼센트가 넘는 높은 배당률을 지급하는 그런 고배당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배당 투자도 정말 다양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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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나 이티에프들을 공부하면서 어, 본인한테 맞는 본인 연령대와 어떤 본인의 어떤 그 이티에프를 통해서 받아, 어, 원하는 목표 배당금에 맞는 그런 설계들을 해 나가는 게 이제 투자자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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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아, 혹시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 보통 인제 뭐 사이드 파이어족이든 그래서 황금별님을 경우를 봤을 때는 하루 일과가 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laughs> 네.
지금은 좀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데 사월 달부터는, 아니, 삼월부터는요.
네.
근데 사실 지난 일 년 동안은 좀, 어, 많이 좀 쉬고 여행도 좀 많이 다녔고요.
네.
뭐 해외여행도 지난 일 년 동안은 제가 일본, 뭐 베트남, 태국, 뭐, 뭐 등등 뭐 한 열일곱 번 정도.
음. 음. 네. 직장 다니실 때는 할 수 없 없는 네.
예. 예, 직장 다닐 때는 출장 외에는 뭐 제대로 된 휴가를 가본 적이 없었는데, 어, 지난 일 년 동안 진짜 원 없이 많이 쉬었고요.
<laughs> 네. 어어. 네. 음 음.
그리고 한 달에 뭐 일주일, 열흘 이상은 해외에 있었고, 나머지 이제 국내에 있을 때는 이제 오전에 일어나서 이제 간단하게 미국 주식 시황이나 제가 정리하는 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숫자 정리하고, 나머지 이제 한두 시간 정도는 이제, 어, 유튜브, 저 이제 제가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유튜브 그런 어떤 영상 콘텐츠나 이런 것들 준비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전 열한 시 정도에는 이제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하고, 이제 점심 먹고 오후에는 이제, 어, 아이들 학교 다녀오면 같이 간식도 먹고 또 이제 뭐 책도 보거나, 예, 영화도 보고 이제 저만의 시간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네. 아. 음. 네. 음. 네네네. 음. 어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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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것도 파이어족도 그래도 자기 뭐 마냥 그냥 쉬는 건 아니니까 자기만의 또 이렇게 어 만들어야겠네요.
네. 예, 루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네, 뭐 예를 들면 영화 같은 경우는 평일에 영화를 볼 때는 이제 조조 영화를 해서 좀 비용도 아끼고, 이제 프라이빗하게 아침에 이제 평일에 조조 영화 가면은 뭐 보통 한 열 분 내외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죠? 예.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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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굉장히 조용하게, 예, 영화에 집중하면서 볼 수 있고, 이제 그런 어떤 좀 제가 직장 다니면서 못 누려봤던 이제 다른 어떤 삶이잖아요.
어. 네. 음. 음. 네네.
예, 평일에 가면 이제 좀 더 더 뭐 쇼핑센터나 이런 데도 좀 여유롭게 쇼핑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 예, 많이 좀, 예, 카페도 마찬가지고 많이 좀 누렸습니다.
음음음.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